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부동산 시장 활성화와 주거복지 증진을 도모하겠다며 첫 번째 주택시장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규제 완화와 세제 혜택, 금융 지원 등이 골자를 이루고 있는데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근혜 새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정상화 종합대책의 핵심은 양도세 취등록세의 면제와 같은 정책으로 주택 수요는 늘리되 공공분양 주택 축소 등으로 공급 물량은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부부 합산 육천만 원 이하의 가정이 생애 최초로 육억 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구입할 경우 올해 말까지 취득세를 전액 면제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구억 원 이하 신규 미분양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는 오 년간 양도세를 면제받도록 했습니다. 국민주택기금의 지원 규모도 이조 원에서 오조 원으로 확대하고 금리 인하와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주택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도 완화해 주택 구매자들이 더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공급과 관련해서는 공공분양주택을 기존 칠만 호에서 이만 호로 축소하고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만 공급하기로 했으며 공공택지, 보금자리 지구 등의 사업계획을 조정해 주택 물량을 탄력적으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연체 우려가 있거나 장단기 연체자의 채무 조정이 가능하도록 하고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상환이 어려운 경우 최장 십 년간 원금 상환을 유예하는 등의 하우스 푸어 대책도 내놓았습니다. 폐지될 것으로 예상됐던 분양가 상한제는 신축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종합대책이 실수요자들의 구매 의욕을 촉진시킬 수 있는 구체적 혜택을 다수 포함하고 있어 단기적으로 주택거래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이미 주택 보급률은 백 퍼센트를 넘어설 정도로 공급이 넘쳐나고 주택가격이 상승하기보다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어서 수요자들이 빚을 더 지면서까지 주택 구입에 나설지 알 수 없다는 분석입니다. 게다가 인구 감소, 생산 연령 감소 등 수요 구조 자체가 변화하고 있다는 지적이 이번 대책에 반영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그리고 저출산, 그리고 경제 성장률의 이제 하락 이런 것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부동산이 과거처럼 폭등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으로 이제 내다보고 있습니다.
경제정의 실천연합은 주택가격 거품을 지탱할 목적의 토건 투기 세력을 위한 특혜 정책이라며 정부 대책을 혹평하면서 주택가격 거품을 제거하는 것이 우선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또 종합대책에 포함된 세제 혜택이 지방자치단체의 세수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 자칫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해 간접세를 늘려 서민경제 부담을 가중시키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세수 부족분을 막기 위해서 다른 간접세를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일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이익을 위해서 전 국민을 이렇게 힘, 이렇게 힘들게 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번 정부의 종합대책은 실수요자들의 구매욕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에서 얼어붙은 부동산 경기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주택 구매자들에게 더 큰 부담을 안기게 될 위험성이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를 보완할 정부의 대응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북한이 영변 핵시설과 육자회담에 따라 중지했던 오 메가와트 흑연 감속로를 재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 환경단체들은 한반도에서 핵 위험이 증가하고 있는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북한 원자력 총국 대변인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우라늄 농축공장을 비롯한 영변의 모든 핵시설과 지난 이천칠 년 육자회담 합의에 따라 가동을 중지했던 오 메가와트 흑연 감속로를 재정비해 재가동하는 조치를 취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변인은 지난 삼월 당 중앙위 전원회의에서 채택된 경제 건설과 핵무력 건설 병진 노선에 따라 자립적 핵동력 공업을 발전시키는 조치로 이같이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양재성 사무총장은 핵무기는 물론 핵발전 역시 생태계를 완전 파괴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갖고 있다며 국제사회와 남북한 모두 한반도에서 핵 위험을 증가시키는 모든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북한은 지난 이천칠 년 육자회담 십삼 합의에 따라 영변 핵시설의 가동을 중단했으며 이 합의를 깨고 흑연 감속로를 재가동하면 폐연료봉에서 핵무기의 원료가 되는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게 됩니다.
환경을 보존하고 시민들의 환경의식 개선에 앞장서온 환경운동연합이 창립 이십 도를 맞았습니다. 생명이 숨쉬는 지구, 평화로운 한반도, 지속가능한 생태 민주사회 등 새로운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나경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의 핵폐기장 건설 반대운동, 상수원 수질 개선 활동, 골프장 건설 반대운동, 그리고 최근 사대강 지키기 운동까지 환경운동연합은 녹색 지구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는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서울의 공해추방운동연합과 여덟 개 지역의 환경단체가 모여 전국적인 조직으로 출범한 환경운동연합은 현재 전국 마흔여섯 개의 지역 조직으로 성장했습니다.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은 환경운동연합은 프레스센터에서 기념식을 개최하고 그동안의 역사를 되돌아보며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의 초대 대표를 역임했던 이세중 환경재단 이사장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환경을 지켜야 후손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일념으로 환경운동을 시작했다며 새로운 환경운동연합에 대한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구도를 맞이해서 이렇게 그동안의 변화를 공동대표 세 사람 환경운동연합이 정말 그, 그동안에 어, 일반 엔지오로서 그대로 활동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보다 더 전문성을, 환경에 대한, 환경 지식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고 또, 어, 모든 운영이 보다 투명하게 돼서 정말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받는 이러한 환경단체로서 앞으로 더욱 성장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새로운 비전도 선포됐습니다. 생명이 숨쉬는 지구, 평화로운 한반도, 지속가능한 생태 민주사회, 자유로운 참여 시민공동체라는 네 개의 비전을 제시한 환경운동연합은 구체적인 전략을 통해 비전들을 이뤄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삶 자체를 생태적인 삶으로 바꾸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나갈 것이며 녹색 자치를 실현해 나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구도환 정책위원장은 환경운동연합이 지금까지 활동가 중심의 단체라는 비판을 받았다며 앞으로는 시민 속으로 들어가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단체가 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환경운동연합은 활동가 중심의 단체다, 뭐 이런 비판도 좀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어, 성년 환경운동연합은 시민 속으로 들어가서 시민들과 함께 더욱더 활발한 활동을 해나갈 것입니다.
한편 기념식에 참석한 윤성규 환경부 장관은 시민단체와 늘 소통하고 환경 거버넌스를 실현해야 할 것이라며 앞으로 박근혜 정부가 환경운동연합을 비롯한 시민단체와 함께 환경정책을 실현해 나갈 것이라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환경단체, 시민단체하고 늘 소통하면서 거버넌스 잘, 고품격 거버넌스를 실현해야 국민들이 정말 편안하고 행복하고 또 미래의 우리 태어나지 않은 후세대들도 우리 못지않게 잘 살 수 있고.
환경지킴이로서 지난 이십 년간 활동해온 환경운동연합. 사대강 문제와 무분별한 핵개발 등 산적한 환경 현안 가운데 환경운동연합의 새로운 출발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나경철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 활동해온 재일 시민운동가의 여권 발급이 거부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는 여권 발급을 요구하는 공문을 오사카 주재 총영사에게 보냈습니다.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간사이 네트워크 공동대표 방청자 씨의 여권 발급이 거부됐다며 우리나라 외교부는 방 씨가 한국과 일본, 국제사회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즉각 여권을 발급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정대협은 방 씨가 일본 전역에서 활동하면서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사십여 개 시의회 의견서와 결의 채택을 이끌었으며 한일연대와 국제사회 네트워크 등을 만들어 국제적 압력을 행사하는 데 앞장서왔다고 소개했습니다. 외교부가 방 씨의 여권을 거부한 것은 재일조선학교에 지원 활동을 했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정대협은 일본의 공식적인 사과 배상을 촉구하는 전 세계 일억 명 서명운동을 시작하고 최근 홈페이지에 서명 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더블유씨씨 부산총회에 반대하는 몇몇 인사들이 문화체육관광부를 상대로 낸 예산지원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법원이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산지방법원은 박성기 브니엘 신학교 이사장과 서기행 예장합동 더블유씨씨 대책위원장이 지난달 제출한 예산 지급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민사집행법상 가처분으로서 행정청의 어떠한 행정행위의 금지를 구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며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문광부는 더블유씨씨 부산총회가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행사인 만큼 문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이십억 원의 국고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더블유씨씨 준비위원회는 최근 이단 다락방과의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더블유씨씨 반대단체 국민의 소리도 지난달 이십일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예산 지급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라며 이번 판결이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여성본부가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경색된 남북관계 속에서도 남북 여성들의 교류를 증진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양성평등위원회를 비롯해 여성본부에 참여하고 있는 전국 서른여섯 개 여성단체 대표들은 현재의 남북 상황을 돌아보고 화해와 협력을 위해 여성단체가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단체는 지난해 악화된 남북관계로 남북 여성 간 대화도 완전히 단절되고 말았다며 올해에는 남북 여성 대표자 회의와 같은 교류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한반도 평화를 실천하기 위해 독자적인 운동도 벌여나가기로 결의했습니다. 또한 육일오 남측위원회 본부와 공동으로 생명, 화해, 평화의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파하고 통일쌀 보내기, 금강산 관광 재개운동 등 대북 협력 활동에 앞장서기로 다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총회에서 신임 상임대표로 김금옥 한국여성단체연합 공동대표가 선출됐습니다. 교회와 기관에서 사역 중인 여교역자의 상당수가 성차별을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절반 가까이는 최저임금 수준의 사례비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전국 여교역자연합회가 실시한 이천십삼 여교역자 실태조사 결과 조사 대상의 오십육 점 오 퍼센트는 성차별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사례비와 처우에 대한 차별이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업무 배정 차별은 삼십삼 점 팔 퍼센트, 각종 모임 배제는 십 점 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또 여교역자의 사십칠 점 육 퍼센트는 월 백만 원 미만의 사례비를 받고 있다고 답했으며 무보수 비율도 십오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합회 한 관계자는 차별을 극복하기 위한 마땅한 방법이 없어 여교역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여성 총대수를 늘리거나 교회 여성들이 연대하는 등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백구십팔 년, 이천이 년 이후 네 번째 조사며 이장 통합 소속 여교역자 삼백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통합총회 여성 목회자는 지난해 말 기준 천오백이십사 명입니다.
이 밖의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제십 회 서울국제사랑영화제가 오는 사 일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에서 개막식을 갖습니다. 개막식에서는 기독 영화인상, 영화 비평상이 시상되며 개막작으로 낫투데이가 상영됩니다. 영화제는 사 일부터 칠 일까지 필름포럼 극장에서 진행됩니다. 한국교회 환경연구소가 물의 날을 기념해 오는 팔 일 생태신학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물과 그 위기에 대한 생태신학적 성찰을 주제로 한 세미나에서는 국내외 물 위기의 현실과 이에 대한 신학과 구약의 이해에 대해 발제됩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실행위원회를 열고 이천십삼 년도 예산을 삼백팔십칠억 육천오백여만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실행위는 이단 대책연구소 설치, 감리교 신학정책 실시, 목회자 영성 세미나 실시 등을 올해 사업 계획으로 발표했습니다. 교단 창립 육십 주년을 맞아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총회가 기하성 역사 신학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심포지엄은 오는 십오 일 열리며 기하성 성령 역사 육십 년, 한국 오순절 성령 역사 팔십오 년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날씨입니다. 모처럼 반가운 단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비가 그친 후에는 다시 포근해지겠는데요. 다만 습도가 높아지면서 아침에는 짙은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이 도, 서울 사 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전 십팔 도, 부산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에서 이 미터까지 일다 점차 낮아지겠고 서해상은 이 점 오 미터, 동해상에서는 최고 삼 미터까지 일다 낮아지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비가 그친 후에는 날씨가 점점 더 따뜻해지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기온이 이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토요일과 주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